자, 이제 밀스 열한 번째입니다. 어, 그 대의제 정부론은 두 번째고요. 이 대의제 정부론의 앞쪽에서는 이제 정부와 행정부와 입법부의 구성이 어떻게 다르고 그 기능이 어떻게 다른가 이런 얘기를 주로 하고 있고, 한마디로 얘기하면 정부 구성이라고 하는 것은 전문 관료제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주로 오 장, 육 장 정도 얘기고, 육 장, 칠 장을 가면 뭐가 제일 걱정을 하냐면 이 사람이 계급 투표에 관련된 걱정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계급 투표라는 게 뭐냐면 정치적으로 성숙하지 않고 교육받지 않은 육체 노동자들이 숫자는 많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 부르주아나 교육받은 사람은 얼마 안 돼요. 근데 이제 뭐 초등학교 나오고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국민학교만 나오고 아니면 뭐 학식이 거의 없는데 투표권을 가진 육체 노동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사람들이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부화내동하는 거죠. 무슨 돈 준다. 그러면 어, 그거 좋아. 그러면 그, 그런 사람 국회의원을 뽑아줄게. 뭐 이러면서 국회의원을 뽑게 되면 실제로 국민 전체를 위한 어떤 대표자가 뽑힐 수가 없지 않겠냐라고 하는 걸 걱정하는 거예요. 더군다나 당내에서도 정말 그 당의 어떤 이념과 어떤 사상을 제대로 펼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의욕 있는 사람이 당내 후보로 결정되는 게 아니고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계파 정치죠. 누구 말 잘 듣고 누구 밑에서 이렇게 참 아부해가지고 뭐 이렇게 공천 받는 사람. 그래서 별로 정치에는 관심이 없고 자기 계파의 소위 이제 그 주인한테 잘 보이는 사람이 후보가 되면 공천에서 그럼 그 사람도 결국은 당내에서 중요한 어떤 정치적인 의견을 대표 못하는 거 아니냐. 이 걱정입니다. 이 걱정. 그러니까 이 양반이 백삼십일 페이지면 뭐라고 돼 있냐면 계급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보면 뭐였어요? 최선의 대의정부를 구성하고자 할 때 이 계급 입법 혹은 계급적인 투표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이런 피해를 어떻게 하면 줄여야 되는가, 이게 중요한 문제다. 여기 그런 백삼십일 페이지 그런 표현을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그러냐면 조금 읽어보겠습니다. 정치적으로 보자면 계급이라고 하는 것을 사악한 이익을 똑같이 추구하는, 다시 말해 좋지 못한 것에 똑같이 직접적이고 명백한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들의 집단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양반이 계급을 뭐라고 정했냐면 무슨 노동자 계급, 프로, 프롤레타리아 계급 이렇게 어떤 경제적인 기준으로 정한 게 아니고 사악한 이익을 똑같이 추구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거예요. 음? 그게 자기한테 이익이 되죠. 음? 우리 지역의 아파트 값을 올리자. 그럼 우리, 우리 지역의 아파트 값이 내 집값이 올라가니까 내 사유재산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러나 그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대한민국 전체의 아파트 값이 올라가면 빈부격차가 심해지고 어떤 경제적인 불균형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런 생각은 안 하는 거죠. 그냥 우리 집, 우리, 우리 동네 아파트 값만 올려. 그럼 그거를 올릴 수 있는 사람만 대통령으로 뽑자. 아니면 무슨 국회의원 뽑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요, 요게 계급 있고 계급 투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막을 거냐.
그래서 여기 칠 장에 보면 아주 중요한 그 챕터인데 이게 제목이 재밌습니다. 인민 전체를 대표하는 참된 민주주의와 제, 제목이 인민 전체를 대표하는 참된 민주주의, 컴마 다수파만을 대표하는 거짓 민주주의. 요게 어떻게 보면 이 책의 제일 핵심적인 챕터예요. 음? 국민 여론이 조야한 지적 수준을 벗지 못할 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수파만을 대표하는 거짓 민주주의가 생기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국민 여론이 지적 수준으로 낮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똑같은 계급적인, 아까 내가 얘기했던 계급적인 투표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 투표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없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수적으로는 자칫 소수파지만 그 사람들의 생각이 정말 알차고 그 영국 전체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소수파를 어떻게 하면 투표를 통해서 정당이나 아니면 국회에 보낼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는 게 바로 이 책의 중반부 칠 장, 육 장, 칠 장, 팔 장의 가장 핵심적인 얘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양반이 여기서 그 스튜어트 밀즈가 고민하는 게 뭐냐면 일단은 아주 놀랄만한 얘기를 하나 하고 있어요. 그때 마샬이라는 사람이 이제 정치인이겠죠. 마샬이라는 사람이 제안을 했는데 세 장의 투표권을 준다는 거예요. 한 사람당. 그래서 그 세 사람, 세 장의 투표권을 여러 세 명에게 투표해도 되고 아니면 한 사람에게 세 명을 몰표도 줘도 되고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른바 이제 복수 투표. 오늘날식으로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이제 이제 이제는 우리한테 익숙하지만 한 개인한테도 투표를 하고 정당한테도 투표해서 왜 이렇게 정당 비례 명부 투표 이런 걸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에 대한 해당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비례대표 얘기를 해요. 이게 이제 그 당시에 토마스 헤어라는 사람이 이 말을 했대요. 백사십일 페이지 정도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체에만 자기 지역구 투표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지역구나 아니면 다른 전국적인 어떤 지명도가 있는 사람한테도 투표를 할 수 있게끔 하자는 겁니다. 그러면 그 지역 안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디 농촌이나 공장지대에서는 육체 노동자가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서는 배운 사람보다는 뭐 이 사람이 논리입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아무래도 그런 당파적인 혹은 계급적인 이해관계를 대변하는 노동자의 대표가 많이 산출될 거 아니냐. 그러면 전국적으로 보면 당대에 노동자들이 많으니까 노동자들 대표만 나올 거 아니냐. 이걸 걱정한 겁니다. 그래서 비례대표 같은 걸 하자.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더, 더 놀라울 제안은 뭐냐면, 음? 지적 능력에 따라서 투표수를 다르게 하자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공부 많이 하고 자기같이 공부 많이 하고 정치도 많이 한 사람은 투표권을 두 장 주고 육체 노동자들은 투표권을 한 장만 주자. 이런 얘기까지 해요. 음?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이 사람이 약간, 음?
뭐 이런 이 소위 이제 이런 걸 뭐라고 그래? 편파 투표라고 그러나? 편파 투표라고 그러나? 하여튼 음? 너무 지나친 엘리트주의 아니야라고 이제 그 비판을 받는 거예요. 음? 여기 사십, 백사십칠 쪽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최상의 지성과 인품을, 인품을 가진 사람이 수적으로는 어쩔 수 없이 밀린다고 하더라도 그가 발언권을 가질 수 있냐의 여부는 상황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 거짓 민주주의에서는 false democracy라고 써요. 거짓 민주주의에서는 모든 사람이 대표권을 가지지 못하고 각 지역의 다수파만 대표, 대표할 수 있다. 이러한 것에서는 높은 지성을 가진 소수파가 대의기구 안에서 자기 목소리를 낼 방도가 전혀 없을지도 모른다. 미국이 바로 이와 같은 거짓 민주주의 모델에서 움직이는 나라이다. 그러니까 사실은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은근히 이제 디스하는 거죠. 어, 그래서 소수파가 어떻게 하면 목소리를 내면서 음? 국회의원이 되고 정치를 대표할 수 있느냐? 투표권 복수, 이, 그, 이중 투표하게 했다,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되냐면 일단은 이 사람이 선거권의 확대를 인정해요. 이제 팔, 팔 장에 가면 선거권의 확대는 첩토했는데 선거권의 확대는 대단히 좋은 거다. 그런데 백육십팔 페이지, 그 팔 장이 백육십팔 페이지 보면 선거권의 확대는 인정하지만 읽겠습니다. 나는 글을 읽지도 못하고 쓸 수도 없으며 기초적인 산수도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선거에 참여하는 것은 옳지 못한다고 생각한다. 아주 그냥 못을 박는 거예요. 야, 글도 모르고 산수도 모르는 놈이 어떻게 자기 이해관계를 알고 투표를 하느냐. 어. 그런 사람한테 선거권 주는 건 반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거권을 확대하는 거는 찬성하지만 이런 사람이 선거에 많이 할 수 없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글을 줄 알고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은 투표권을 두 장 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계속 읽겠습니다. 백육십팔 페이지. 선거권과 직접적인 상관은 없는 일이지만 이런 기본적인 교육은 모든 사람에게 무료로 열려야 한다. 아니면 자기 생계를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가장 가난한 사람에게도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한도 안에서 기초적인 교육이 제공되어야 된다. 그래야 정의로운 사회라고 할 수 있다. 또 이런 그 지적인 소양을 투표권의 요건으로 책정해야만 제대로 된 투표가 되고, 또 뭐라고 돼 있냐면 돈도 내, 세금을 낸 사람, 백칠십 페이지에 국세든 지방세든 세금과 관계된 일을 결정하는 의회는 적으나마 세금을 낸 사람만으로 의회를 구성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금을 내지 않은 사람은 그 돈이 어떻게 쓰이는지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의회에 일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양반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양가적인 생각, 양쪽의 이 생각 중에 이, 이 부분이 굉장히 독특한 얘기예요. 음. 음? 복수투표제 백칠십칠 페이지 보면 바로 복수투표제란 말을 써요, 이 양반이. 음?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계급 입법을 자행함으로써 유능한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막기 위해서 어떻게? 복수투표제 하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 보면 이거예요. 정리하자면 더 많은 사람, 여성이건 노동자건 투표권을 갖는 건 맞아. 근데 그 사람들이 소양이 안 되고 교육을 받지 않고 지적으로 성숙하지 않은 사람은 그냥 내버려두고 그냥 다수결한다? 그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사람들을 위한 교육을 확대시키라는 겁니다. 당시에는 교육이라는 게 거의 초등학교 교육도 안 받았던 시대이거든. 국가가 나서서 이 사람들을 교육시키고 지적으로 고양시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 지금 천팔백육십칠 년 정도 상황에서는 그게 안 되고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선거제도를 바꿔서 복수투표제, 비례대표제, 차등투표제 하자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민주주의가 요구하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다수결이 안 된다는 거죠. 음? 다수결의 횡포가 이루, 그야말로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다수결의 횡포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양반이 그, 뭐 그 정도가 이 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사실은 민주주의와 관련돼서 이 양반이 하는 얘기 중에 이 대의제 정부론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얘기들은 굉장히 상식적으로 우리가 그 짐작하고 상식적으로 들으면 아, 우리가 그럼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 라고 하는 것들을 거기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그 양반은 대단히 중요한 얘기들을 했고 백오십 년을 지나면서 우리가 그걸 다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자, 차등 투표제라는 거 하는 거는 소속 집단을 따라서 사람의 능력을 판단하는 투표제. 내가 이거 아까 책에서 설명을 안 해서 얘기한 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직업군에 따라서 뭐 직업군에 따라서 투표의 형태를 바꾼다든가, 뭐 비례대표를 통해서 뭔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전국적인 투표를 하자, 뭐 그런 얘기였고요. 그래서 하여튼 지금 이, 이 스튜어트 밀을 절충주의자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엘리트주의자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돼 있는데, 결국은 내가 보기에는 민주주의에 대한 다수결의 원칙을 인정하면서도 그 인간의 어떤 지적인 고양을 더 고민했던 뭐 그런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이 책에서 십팔 장이라고 하는 데가 대단히 중요한 장인데, 여기 보면 식민지 속령에 관련된 얘기가 나와요. 이게 뭐냐면 당시 이 영국이 미국, 영, 인도 식민지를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 이 양반이 이제 간, 단단하게 언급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사실은 이제 그 어떤 엘리트주의 내지는 그 서구 중심주의의 아주 전형적인 발상인데, 존 로크도 통치론에서 보면 아메리카 인디안들 우리가 가서 좀 내쫓고 우리가 더 많이 생산해서 경제 발전시키면 우리도 좋고 너희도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아메리카, 아메리카 인디안들 몰아낸 거에 대해서 너무 그러지 마라. 당연한 거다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이제 백 년 지나고 나서는 영국이 인도를 식민지 지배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찬반 논란이 많으니까 뭐 영국 지배하는 거 좋은 거 아니냐 이 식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 논리가 뭐냐면 더 높은 수준의, 삼백십팔 페이지입니다. 더 높은 수준의 문명사회가 지배하고 있고 그 지배국가는 지속적으로 좋은 독재자를 배출해야 된다. 그래야만 야만족의 지배자는 그 지배 기반이 취약한 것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영국같이 문명적으로 성숙한 나라가 인도를 식민지 지배해야 인도란 나라가 아주 그 미개한 어떤 경제적인 혹은 미개한 정치 수준에서 깨서 어떤 성숙한 문명 국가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왜 지배고 잘못된 거냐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영국이 인도를 지배하는 건 관대한 제국주의라는 말을 써요. Tolerant imperialism이라는 말을 씁니다. 음? 왜냐하면 스스로가 지금은 너희들이 인도 사람들이 너희들이 어떻게 정치를 해야 될지 어떻게 경제를 구조화해야 될지 잘 모르니까 우리가 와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선의를 베푸는 거지 너희들 착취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음? 여기 나와 있잖아요. 삼백이십일 페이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힌두 사람들의 번영과 쇠퇴, 진보와 퇴보를 가늠하는 핵심 원인에 대해서 정작 본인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 우선 무엇이 그들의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지 알지 못한다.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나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너무나 무지하다. 따라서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가 당사자의 승인을 받지 않은 상황에서도 잘 처리될 수 있는가 하면 반대로 그들이 모르는 가운데 대단히 나쁜 결론이 날 수 있다. 응? 식민지 문제에 대해 현지 대표들의 뜻을 눌러가면서 간섭하게 만드는 가장 이유가 뭐예요? 원주민들에게 영국의 생각을 강제로 주입하는 게 아니고, 응? 원주민을 개종시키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식민지를 지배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다는 겁니다. 응? 그래서 사실은 여기까지 하면 대충 이 스튜어트 밀즈의 이런 생각들이 이제 정리가 되는데, 이게 사실은 이 스튜어트 밀즈의 이러한 관대한 제국주의라고 하는 이 관념이 사실은 지난 백오십 년, 이백 년 동안 서양에서 동양을 바라보는 가장 전형적인 관점이에요, 이게. 그게 이제 일본을 거쳐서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후진국이고 저긴 미개 선진국이 이런 말로, 예전에는 그게 이제 무슨 이제 문명국, 야만국 이런 말을 썼는데, 기독교와 합쳐져 가지고 천팔백 년대 후반엔 문명국, 야만국 뭐 이랬는데, 천구백사십오 년 미국이 이제 세계를 지배할 때는 선진국, 후진국 이런 게 온 거죠. 그래서 우리도 이 어떤 그런 후진국 컴플렉스에서 우리가 못 벗어나고 있는데, 나는 이 대의제 민주 이 정부론을 가, 강의하면서 항상 얘기하는 게 뭐라고 이 스튜어트 밀즈가 얘기했냐면, 인간의 진보를 이루어내는 것이 정부와 정치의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한다면, 외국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소위 외국의 지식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도 우리 사회에 맞는 상황에 맞고 우리의 지적 수준에 맞는 수준만큼은 우리가 받아들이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의제 민주주의론에서 얘기하는 스튜어트 밀즈의 기준, 여러 가지 차등 뭐 투표제, 비례대표제 이런 여러 가지들이 우리 상황에 만들 수 있는지를 검토하는 그런 지적 능력을 갖는 것이 우리한테 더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